야, 씨발. 얘들아, 뒤에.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아, 병신. 내 저럴 줄 알았다.
아, 씨.
아, 아야, 그러니까 시도 좋았어.
Nice try.
아, 존나, 존나 웃기네.
아, 영창이 오도 아니었으면 다 못 먹었어.
맞습니다. 아, 잠깐만, 여기 아닌데.
저기 정문이잖아.
어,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아, 근데 저게 무거워서.
야, 씨발, 저거 뭐야, 저거.
이거 우리 뭉쳐있으면 되잖아.
어. 이 씨발놈.
야.
간다 해야 할까?
아니, 자신 있나? 아, 자신 있나?
어, 씨발, 죄송해요.
자신 있나 인식하나 봐. 못 덤빈다.
아니, 자신 있나?
아, 어그로가 내가 아니었네. 아, 되게.
아, 영상 시스템 회수시켜야겠다, 이거. 아.
야. 뭐, 갈까요?
갑시다. 가고 있네요.
아니, 뭐야, 시체 어디 갔어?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아, 씨발.
와. 게임.